무슨 일이야? 제 무슨 일이야? 아. 음? 아니 마크, 아니 이게 나 지금 봤는데 이상해 미쳤나봐 아이 근처에는 재밌는 일들이 종종 있어 재밌는 일 음. 배가 사라지기도 하고 소람들이 사라지기도 하고 응? 쟤 뭐야? 유령선 진짜 유령산? 응. 상태가 좋은데? 좋았어. 어, 간다고? 당연하 아니, 미쳤나봐. 아, 비싼 물건들이 많을걸? 그거야, 뭐, 살아들었는데. 없는... 그렇긴 하지. 어? 맑고, 멋짐없이 유령서들이 향하면 같이 가자는 말도 없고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아 바람이 멈추고 파도가 멈추고 시간이 멈춰서 유령선에 나는 마법에 걸린 듯 유령선을 향하면 기다려 달란 말 못하고 무섭단 말도 알수 없어 그냥 낯낯히만 고장난 방향킹 고장난 이 세상 요령네에고기 뭐야? 야 깜짝이야! 야 뭐고 저거? 야! 자 전리품 좀 챙겨볼까? 음 여기 바람도 한점 없는데 저기 깃발은 혼자 덜덜한 바다가 어? 아아악! 깜짝이야! 아우오 깜짝이야! 아너 이거 가져 어? 선물 와! 와! 배에서 너는 아무도 없는데 부엌 구석에 물주전자 끓고 있어 옷과 모자와 가죽 자 그렇게 평생 바다 냄새 풍기고 카리코 잭은 문을 열고 엠보리는 규칙을 깨고 도새돈 메리는 유령선을 탔어 유령선에서 엄청 낡은 망원경 속으로. i